모두가 해가 졌다고 말할 때 별이 떴다고 말하는 긍정적인 사람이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 김숙현입니다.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죠. 어두운 곳에 있을 땐 아주 작은 불빛일지라도 그 빛을 향해 계속 나아가야 한다고요. 그 말씀 하나로 아무 희망도 특출날 것도 없던 제가 반짝이는 다이아몬드가 되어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. 회장님, 감사합니다. 애터미를 만나기 전 저는 매일 새벽 4시에 눈을 떴습니다. 모 회사 구내식당에서 40, 50명의 식사를 준비하느라 날마다 종일 서 있어야 했지만 그래도 마음만큼은 부자였습니다. 적은 자본이지만 조만간 나만의 식당을 꾸릴 계획을 갖고 있었으니까요. 하지만 그 꿈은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. 남편이 위암 수술한 지 4년 만에 뇌경색으로 쓰러진 겁니다. 저는 그렇게 61살 나이 때 아무런 준비도 없이 가장이 되어버렸습니다. 남편의 경제활동이 끊기니까 모아놓았던 돈은 눈 녹듯이 사라져가고 설상가상 회사에서는 인원 감축을 시작했습니다. 제일 먼저 나이가 가장 많으셨던 분을 권고사직 시키는 걸 보면서 저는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. 그 다음으로 연장자가 바로 저였으니까요. 나도 어느 날 갑자기 퇴직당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에 매일매일이 불안했습니다. 그런데 애터미에서는 저같이 나이 많고 능력 없고 자본이 없어도 누구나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. 센터에 처음 방문했던 날 스폰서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불안했던 제 가슴이 작은 희망이 생겨 설레이기도 했습니다. 물론 네트워크 마케팅은 처음이라 잘할 수 있을까 두렵기도 했죠. 하지만 저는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. 나는 가장이다. 언제 또 쓰러질지 모르는 남편도 책임져야 하고 마음이 아픈 동생도 평생 보살펴야 한다. 노후를 지금같이 살고 싶지는 않다. 이런 말을 주문처럼 되뇌이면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.
또 제가 힘들어 주저앉으려 할 때마다 사장님 할 수 있어요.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하며 일으켜 세워주셨던 스폰서님들, 또 뚜벅이인 저의 발이 돼주셨고 언제나 따뜻한 가슴을 내어주셨습니다. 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파트너들과 형제라인 사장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이제 저는 애터미 안에서 또 다른 꿈을 꿉니다. 형편이 어려운 소년소녀 가장들의 어깨에 얹혀진 무거운 짐을 티끌만큼이라도 거들어줄 수 있는 길동무가 되고 싶습니다. 준비 없이 가장이 된 그 어깨가 얼마나 무겁고 외로운지 저는 누구보다 잘 알 수 있으니까요. 제 나이 이제 69세. 남들은 늦었다 말할지 모릅니다. 하지만 내일의 나를 책임질 가장 젊은 오늘, 저는 애터미와 함께 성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